안녕하세요. 저는 송파 시니어클럽에서 이천이십오 년 노인일자리 역량활용사업단의 도서관 도우미로 선정되어 현재 한아람 작은 도서관에서 도우미로 활동하고 있는 윤성채입니다. 제가 활동하고 있는 내용은 첫째, 도서관에 있는 도서를 아파트에 거주하는 회원들에게 대출하고 또 도서를 반납하는 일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반납된 도서는 반드시 도서소독장에 소독하여 정리합니다. 셋째로, 새로 구입한 신간 도서를 등록하기 위해서 도서에 붙일 바코드와 분류기호를 컴퓨터 프로그램에서 발행하여 인쇄한 후에 도서 정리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넷째로, 한아람 도서관 관장님의 제반 업무를 보조하고 있습니다. 도서관에 활동하면서 좋은 일을 말한다면 두 가지를 들 수 있는데, 하나는 도서관을 이용하는 주민들과 일상생활에 대하여 대화하며 서로 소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 하나는 아파트 내에 있는 어린이 집에서 교사가 이, 삼 세 어린이들을 데리고 도서관에 책을 보러 올 때에 서로 인사하고 서로 대화하게 되는데, 그때에 마치 제 손주를 보는 것 같아서 매우 좋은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 제가 도서관 도우미로 활동하는 것이 지역사회에 큰 도움이 되고 저에게는 정신적, 육체적인 건강과 더불어 경제적으로도 큰 도움이 되어 매우 유익하고 보람있는 노인 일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